너 일 구한 다음에 일 안 구해?
그냥 알바몬에 올라오는 거 아무거나 하지 뭐. 아씨, 뭘 해야 되지? 고민되는데 진짜. 아.
야, 너 뭐 이렇게 고민해?
직업을 뭘 해야 할지 모르겠다, 야.
그래, 신중해야지. 너 그 영문학과 나왔으니까 그 전공 살려서 해보는 거 어때?
아니, 그거 말고 이 직업.
아이씨, 아무거나 해.
신중해야 돼. 나 전사할까?
그래, 전사해.
아니야, 전사는 몸빵만 해서 재미가 없어. 마법사 할까?
그래, 마법사 해.
아니야, 마법사는 몸빵이 약해서 안 돼. 힐러 할까? 힐러는 남 좋은 일만 하다가 끝나. 그냥 제일 인기 많은 직업 해야겠다. 야, 너도 같이 하자.
아, 난 안 해.
아, 그냥 같이 하자. 같이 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.
알았어. 그럼 나 바로 설치할게.
아, 이건 또 어떻게 꾸미지? 하, 다 됐다. 아, 닉네임 이제 또 뭘로 하지? 아, 이게 있네. 아, 이것도 있네. 이건 뭐하지? 뭐야, 이런 것도 있어? 아, 그럼 이런 것도 있나? 에이씨, 이상한 거 됐네 이거. 에이씨.
야, 나 다 설치하고 그 아이디도 만들었어.
야, 나 지웠어. 나랑 안 맞는다. 야, 너도 지워라 그냥.